자, 우리 사 단원 오늘 비와 비율에 대해서 배울 거야. 우리 나눗셈도 조금 어려웠었지. 근데 이 사 단원의 비와 비율은 조금 더 어려운 단원이야. 그리고 이 학기에도 이어지는 단원이 있기 때문에 음, 개념을 잘 이해를 해줘야 돼요. 음. 자, 비와 비율 시작하도록 할게. 자, 먼저 숫자 두 개가 있어. 이것을 비교를 할 건데 비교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거든. 음. 숫자 두 가지를 비교하는 방법. 숫자 두 개를 비교하는 방법. 음. 숫자 두 개를 비교하는 방법은 뺄셈으로 비교하거나 나눗셈으로 비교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어. 뺄셈으로 비교하면 어, 사과는 스물네 개고 배는 열두 개일 때 사과는 배보다 열두 개 더 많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 나눗셈으로 비교하면 사과는 배의 두 배이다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할 수가 있어. 음. 수를 비교할 때 뺄셈 아니면 나눗셈으로 비교를 할 건데, 자, 요거 비교하는데 사과가 한 상자야. 음, 한 상자에 스물네 개고 배는 한 상자에 열두 개란 말이야. 음. 자, 그러면 어, 빼면 얼마 차이가 난다? 열두 개 차이가 나는 거야. 자, 근데 두 상자가 있다고 생각해. 상자, 사과 두 상자 있으면 사십팔 개가 되는 거고, 배가 두 상자 있으면 스물네 개가 되는 거야. 그럼 빼면, 여기서 빼면 얼마 차이가 나냐면 스물네 상자 차이, 스물네 개 차이가 나는 거겠지, 그치? 응. 세 상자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사과 세 상자 있으면 칠십이 개고, 배가 열두 상자 있으면 삼십육 개인데, 얘도 빼면 몇 상자 차이가 나지? 육. 응. 얘는 육이니까 어, 삼십육 상자 이렇게 차이가 나네, 그치? 계속 뺄셈으로 비교를 하니까 어때? 계속 변해요, 변해. 그치? 그런데 나눗셈으로 한번 비교해 볼게. 몇 배야? 어, 두 배. 몇 배야? 이렇게 올라갈 때 두 배네. 이렇게 올라갈 때도 두 배고, 이렇게 올라갈 때도 두 배고, 이렇게 올라갈 때도 두 배가 되네. 그치? 그래서 나눗셈으로 비교하면 바뀌지 않고 항상 두 배야. 뺄셈으로 비교하면 숫자가 계속 변해. 숫자가 계속 변해. 근데 나눗셈으로 비교하면 항상 두 배. 이렇게 변하지 않아. 그래서 우리가 수를 비교를 할 때 뭘로 비교를 할 거냐면, 뭘로 비교를 할 거냐면 나눗셈으로 비교를 할 거야. 나눗셈으로. 왜? 뺄셈으로 비교를 하니까 숫자가 계속 변해. 근데 나눗셈으로 비교하니까 숫자 변하지 않아. 계속 똑같이 몇 배씩 간단 말이야. 이렇게 두 숫자를 나눗셈으로 비교하기 위해서 나타낸 것을 비라고 하는 거야. 비. 음.
그리고 요렇게 생겼어. 요렇게 생겼어. 어, 점 두 개를 위아래로 써서 요렇게 생겼는데 요거 많이 봤지? 오, 되게 많이 봤어. 요거 뭐라 그래? 이 대 삼이라고 읽잖아. 그치? 이렇게 읽는 것도 많이 봤잖아. 이 대 삼. 얘는 이 대 삼이야. 이렇게 생긴 걸 비라고 하는 거야. 읽을 때 이 대 삼 읽어주면 되는 거야. 끝. 응. 자, 근데 아까 어렵다 그랬지, 그치? 어, 비 이 대 삼 요렇게 읽어주면 돼. 뭐야? 나눗셈으로 두 개를 비교한 거예요. 이 대 삼이에요. 이렇게 읽어주면 되는데, 자, 이와 삼의 비 요렇게 읽기도 하고 이의 삼에 대한 비라고 읽기도 해. 이 대 삼, 이와 삼의 비, 이의 삼에 대한 비. 그런데 제일 마지막에 보니까, 제일 마지막에 보니까 삼에 대한 이의 비라고 해서 아까랑 읽던 거랑 좀 다르게 읽었어. 그치? 아까랑 읽던 거, 아까는 다 처음 차례대로 이렇게 읽었단 말이야. 그치? 그런데 제일 마지막에는 뒤에 있는 숫자부터 먼저 읽었네. 자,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게 나와. 음. 비를 읽을 때는 뭐에 대한 이라는 말이 있어. 이게 아주 중요해. 자, 비에서 뭐에 대한 이라는 그 말이 나오면 얘는 항상 뒤에 있는 거야. 뒤에 있는 숫자. 얘 한번 볼까? 뭐에 대한 이라고 되어 있지. 뭐에 대한, 뭐 뭐에 대한, 뭐에 대한. 그 바로 앞에 있는 숫자가 삼이야. 삼이라는 숫자는 어디에 있어서? 비에서 뒤쪽에 있었단 말이야. 그치? 그거 잘 알아둬야 돼요. 뭐뭐에 대한, 뭐에 대한. 자, 첫 번째 읽은 이 대 삼에는 뭐뭐에 대한이란 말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 두 번째 읽은 이와 삼에 비해도 뭐뭐에 대한 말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 그런데 세 번째, 네 번째 읽을 때는 뭐에 대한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 뭐에 대한, 뭐에 대한이 가지고 있는 숫자는 항상 뒤로 가게 읽어줘야 돼. 알겠지? 음. 이거 아주 중요한 부분이야. 자, 그러면 요렇게 쓸 거야. 나 얘하고 얘 요렇게 쓸 거야. 얘랑 얘랑 같은 걸까 다른 걸까? 얘는 이 대 삼이고 얘는 삼 대 이야. 같은 걸까 다른 걸까? 완전히 다른 숫자야. 그치? 삼에 대한 이라고 읽어야 되고 얘는 이에 대한 이라고 읽어줘야 된단 말이야. 완전히 다른 거예요. 자, 잘 보세요. 비에서 앞에 있는 게 있고 뒤에 있는 게 있는데 이 뒤에 있는 게 뭐가 되냐면 기준이 될 거야. 기준. 우리 학교 운동장에서 막 모였을 때 누가 기준하면 이 친구들 옆으로 이렇게 모이잖아. 그치? 여기 이렇게 돼 있으면. 근데 또 운동장에서 이번엔 여기 있는 친구가 기준이라고 하면 음, 여기 있는 친구가 기준이라고 하면 좀 옮겨져. 요, 그쵸? 이렇게 여기로 이렇게 옮겨진단 말이야. 그래서 기준이 뭐뭐에, 뭐에, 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게 비란 말이야. 그럼 여기 봐봐. 여기에 기준은 삼이고 여기에 기준은 이야. 그래서 이 대 삼이랑 삼 대 이는 완전히 다른 비다라고 생각해주면 되는 거야. 완전히 다른 비야. 왜? 왜? 뭐가 달라서? 기준이 달라서. 얘는 기준이 삼이고 얘는 기준이 이란 말이야. 그쵸? 어, 그래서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숫자 바꿔 쓰면 절대 안 되고 읽을 때도 잘 맞춰서 읽어줘야 된다라는 거. 자, 한번 볼게. 사과수랑 딸기수를 비교를 할 건데 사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고 딸기 이, 사, 육, 팔, 여덟 개가 있네. 그러면 여기 사과수, 딸기수 하면 사과, 딸기 그대로 써주면 돼. 사과, 딸기. 반대로 딸기 대 사과 하면 딸기, 사과 그대로 써주면 되는데 얘랑 얘랑은 같은 거다, 다른 거다? 다른 거야. 완전히 다른 거야. 왜? 뭐가 달라서? 기준이 달라서. 얘의 기준은 팔이고 얘의 기준은 오이기 때문에 얘랑 얘랑 완전히 다른 비예요. 음. 자, 그래서 우리 읽는 거 아주 중요해. 요거 삼 대 팔 해주면 되고 얘도 삼과 팔의 비 해주면 돼. 그런데 에 대한이라는 말이 나오면 에 대한 기준부터 읽어야 돼. 뭐뭐에 대한 팔에 대한 삼의 비 이런 식으로 읽어줘야 되는 거야. 알겠지? 음. 에 대한 기준 칠이 기준이야. 에 대한 붙은 숫자가 기준이야. 에 대한. 어, 그래서 에 대한 뭐뭐에 대한 칠 기준 뒤쪽으로 가게 읽어줘야 돼. 자, 여기서도 그림을 보고 전체에 대한 색칠한 부분에 비례 에 대한이 나와 있어. 뭐뭐에 대한이 뭐래? 전체래. 그럼 전체 칸수를 뒤로 가게 기준이 되게 해주면 되는 거야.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전체 칸이 여덟 칸이니까 전체에 대한 색칠 하나, 둘, 셋 해서 삼 대 팔이라고 읽어줘야 되는 거예요. 음, 요거 읽는 방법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아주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